오늘은 단재강세 4477년 배달 4353년 양력 9월 8일 음력 7월 수무하루, 이 시간은 9월 첫째 주 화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상 극경극외의 배천사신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홍암대종사께서 구월산 삼성사에 나아가 순명조천하실 때 우리에게 남겨주신 미류 말씀 속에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의야종문의 사후제체는 상극경극외의 배천사신하고 필지인지자의 재인구세하라. 우리 종문의 뒤를 이을 이들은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겨라. 반드시 지극한 어짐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하라고 하셨습니다. 배천사신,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겨라. 보통은 하느님을 모시라고 하시죠. 많은 이 세상에 나와 있는 종교에서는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말씀들이 나와 있고 그것으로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삼일신고를 보더라도 제일 먼저는 천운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는 하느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셨기 때문에 신운부터 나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홍암대종사께서 남겨주신 미류 말씀에 배천사신, 하느님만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겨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류 말씀 제일 끝머리를 보면은 여사실천이면 천필강복이요 약부폐위면 신필강화리니 계지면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실천하면 천필강복, 하늘이 반드시 복을 내려주실 것이요. 여기서도 하늘이 나옵니다. 그리고 약부폐위, 만일 거슬려 어기면 신필강화, 하느님께서 반드시 재앙을 내리실 것이니 계지면지어다, 조심하고 힘쓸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하늘을 말씀하셨는가? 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기라고 하셨는가? 그러면 하늘은 무엇인가? 하늘에 대해서는 삼일신고 천운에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재활 원보평우, 한배금께서 원보평우에게 말씀하시되 창창비천, 저 푸르고 푸른 것이 하늘이 아니다. 현현비천, 저 검고 검은 것이 하늘이 아니다. 천은 무형질하며 무단예하며 무상하사방하고 허허공공하여 무부재하며 무부령이니라. 하늘은 모양도 바탕도 없으며 또 무단예, 처음도 끝도 없으며 무상하사방, 위아래 사방도 없고 허허공공, 겉도 속도 다 비어서 무부재 무부령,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으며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늘은 모양도 바탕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처음도 끝도 없고 시간을 다 초월하는 것이죠. 또 위아래 사방도 없다. 공간을 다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허허공공, 겉도 속도 다 비었다. 그리고 무부재 무부령, 어디나 있지 않은 데가 없고 무엇이나 싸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면 컴퓨터에 여러 가지 파일이나 또 프로그램을 담는 공간이 있습니다. 저장 공간이 있지요. 그 저장 공간에 무엇인가를 담는다고 했을 때 그 공간은 비어 있어야 되죠. 그 공간이 비어 있어야 무엇인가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렇게 비어 있는 세계를 만드신 것이 바로 하늘입니다. 그렇게 비어 있는 세계를 만드시고 거기에 주무수 세계, 무수한 세계를 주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무수한 세계를 주관하실 때 그 기준이 무엇인가? 바로 천궁입니다. 하늘집이지요. 그래서 천궁운을 보면 천은 신국이라, 하늘은 하늘님의 나라라. 그 비어있는 그 하늘이 하느님의 나라라고 하셨습니다.
천은 신국이라 유천궁하여, 그곳에는 천궁이 있다. 하늘집이 있다는 것이죠. 계만선하며 문만덕하니, 그 하늘집은 온갖 착함의 계단이 있고 온갖 덕의 문이 있다. 군령제철이 호시하며, 군령제철께서 그 하느님을 모시고 있더라. 일신유고, 하느님께서 그곳에 계신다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그곳에 계시고 군령제철이 그 하느님을 모시고 있더라. 군령제철 호시. 그래서 대길상 대광명처라. 지극히 길하고 상스러우며 지극히 밝고 빛나는 곳이다. 유성통공한 자라야. 오직 성품을 통하고 공적을 완성한 자라야 조하야 영득쾌락이니라. 하느님께 조회하여 영원한 쾌락을 얻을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천궁이 그 하늘에 이루어지는 모든 세계의 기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도 그 하늘이라는 바탕 위에 천궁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쓰고 있는 이 자연 만물, 우리가 그곳에서 숨쉬고 먹고 살아가고 있는 이 자연 만물, 우리의 몸도 그 자연 만물에 속하지요. 이 모든 것이 그 천궁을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자연 만물은 일정한 법칙을 항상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느님께서는 그 천궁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생명을 창조하여 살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행하여 나가는 것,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것은 그 속에서 이루어져 나갑니다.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가지는 마음가짐 하나, 생각 하나, 행위 하나는 그대로 그 비어있는 하늘에 담깁니다. 내가 그냥 말 한마디 하고 스쳐 지나가면 그것으로 그 말이 사라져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 한마디 한 것이 그대로 하늘에 담깁니다. 내가 생각 한번 한 것이 그냥 한 생각으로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그 하늘에 담기지요.
내가 마음 한번 가진 것이 그냥 아무도 모르게 내 마음 한번 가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하늘에 담깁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하느님의 뜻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우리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받아서 우리가 이루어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느님의 일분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닮아 있는 하느님의 일분자입니다. 그래서 자성구자하라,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으라고 하셨죠. 우리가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그 하늘에 내가 내 마음으로, 내 기운으로, 내 몸으로 무엇을 쌓아 나갈 것인가입니다. 그 천궁을 기준으로 내가 그 하늘에 착한 마음과 그리고 바른 생각과 정성스러운 행위를 계속 쌓아 나가게 되면 그렇게 쌓아 나간 것이 그 하늘에 쌓입니다. 그렇게 그 하늘에 쌓여서 우리가 우리 내면의 천궁을 기준으로 해서 그 하늘에 쌓아 나가게 되면 우리가 가지는 마음과 생각과 행위는 착함으로 형성되어 있고 덕으로 형성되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으로 세계를 이루어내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천궁을 기준으로 주 무수세계, 무수한 세계를 주관하신 것처럼, 무수한 세계를 창조해 내신 것처럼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를 주신 것이죠. 너희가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성명정 삼진을 받아서 그러한 세계를 창조해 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그러한 세계를 창조해 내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할 뿐이죠. 그래서 경계하시는 것입니다.
왜 여사실천이면 천필강복이요 약부폐위면 신필강하리니 계지면지어다 하셨는가? 우리가 우리의 내면의 천궁을 기준으로 끊임없이 착함을 지켜 행하고 덕을 베풀어 나가게 되면 우리는 그 착함과 덕의 세계를 이루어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의 악함을 가지고 망령된 행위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그러한 세계를 만들게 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보심에 우리가 착함과 덕을 지켜 하느님께서 계시는 천궁을 기준으로 착함과 덕을 지켜 세계를 이루어내면 그러한 이들은 길이 보존하려고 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그러한 세계를 이루어내야 하기 때문이죠. 천궁을 기준으로 이루어내는 세계. 그러나 만일 그렇게 하지 않고 악함과 망령됨으로 마음은 악하게 가지고 그 악한 마음을 기준으로 망령되게 생각하고 망령되게 행동하게 되면 하느님께서는 그를 멈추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청수타교, 맑으면 오래 살고 흐리면 일찍 죽는다는 것입니다. 맑아서 그 내면의 천궁을 받들고 하느님께 순종하여 하느님의 뜻으로 세계를 이루어 나가게 되면 그 자는 길이 살게 되고, 그렇게 하지 않고 흐려서 망령됨으로 제 마음대로 달려서 함부로 행하게 되면 그 자는 그렇게 행하는 자가 길이 길이 세계를 이루어내면 안 되겠죠. 수많은 세계를 만들어내면 안 될 것입니다. 그 누군들 그렇게 만들어낸 세계에서 살고 싶은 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하느님께서 너는 멈추어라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모든 종교에서 주장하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삶은 우리가 하느님께 그 기준을 두고 우리의 내면의 천궁을 받들어서 우리가 이루어내는 세계가 온갖 착함과 덕으로 이루어지는 세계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느님께서 우리를 계속 그 생명을 이어나가게 하시고 우리가 행하는 일을 계속 맡겨주실 것입니다.
내 인생이, 내 삶이 꼭 잘 먹고 잘 살고 풍요하고 부유하게만 살아서 그것이 가치 있는 삶이 아닙니다. 내가 세상에 기림을 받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칭송하고 내가 그 풍요와 부유 속에 살아가야만 그 삶이 값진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삶을 만났다 할지라도, 내가 가난하든 내가 부유하든 내가 그 환경 속에서 어떤 세계를 만들어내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가지는 마음가짐 하나, 내가 가지는 생각 하나, 내가 가지는 행위 하나하나를 통하여 내가 이루어내는 세계, 어떤 세계를 만드느냐이죠. 내가 가난하든 내가 부유하든 내가 착한 마음과 맑은 기운과 후한 몸으로 만들어내는 세계, 내면의 천공을 받들고 하느님을 공경하며 하느님을 두려워하며 그렇게 참된 세계를 이루어내기 위해서 지극한 정성을 들이고 노력하는 것. 그렇게 해서 이루어내는 세계는 착하고 덕스러운 세계죠. 누구든지 그 세계에서 살고 싶어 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상대가 가난하든 부유하든 착하고 덕스러운 이를 만나고 싶어 할 것이고, 그러한 이가 자신의 삶에 도움을 주었으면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라 할지라도 악하고 박한 이를 만나서 도리에도 어긋난 것을 주장하는 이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온갖 핍박과 서름을 받으며 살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루어내야 할 세계는 착함과 덕으로 이루어내는 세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매 순간순간을 우리의 내면의 천공을 받들고 하느님을 기준하여 삶을 살아나가며 그렇게 이루어내는 세계는 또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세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세계에 우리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이 지구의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너희가 행한 그 세상에 너희가 살게 된다. 우리가 이 지구의 환경을 위하여 착한 마음을 가지고 덕을 베풀어 나가게 되면 우리는 이 환경을 가꾸기 위해서 지극한 정성을 들이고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 이익만 쫓고 욕심만 다투게 된다면 지구의 환경이야 어찌 되었든 남이야 죽든 살든 오로지 저만 내가 살아있는 동안만 누리고 살면 그뿐이지 하고 그렇게 악한 마음으로 그렇게 박한 행위로 삶을 살아가서 지구의 환경을 망쳐버리고야 말 것입니다. 그러면 그 환경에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썩어버린 물을 마셔야 하고 오염된 공기로 숨쉬어야 하고 병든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마음가짐 하나, 생각 하나, 행위 하나로 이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그렇게 망쳐버린 세상에 내 자식들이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죽으면 끝나는 것이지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죽으면 절대로 안 끝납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살면서 마음을 가지고 생각하고 행위했던 것이 그대로 하늘에 투영되고 그것으로 만들어진 세계에 나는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윤회하여 다시 태어난다 할지라도 내가 들어가는 세계는 바로 그 세계인 것이죠. 그래서 윤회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저질러 놓았던 그것에 대한 결과를 내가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과거에 만들어 놓았던 세계에 내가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느냐? 내가 지금 만드는 것이 내가 앞으로 가야 할 그 세계입니다. 운명은 태어날 때 정해진다고 하죠. 태어날 때 정해진다고 하는 것은 내가 태어나기 전까지 만들어 놓은 세계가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 살면서 계속 바뀌고 돌이키고 바로잡아 나가게 되면 그것이 바로 운명을 개척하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저질러 놓았던 것보다 내가 돌이킨 것이 더 많다면 나는 새로운 세계에서 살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과거에 저질러 놓은 것에 또 더 악함을 저질러 더 험한 세계를 만들게 된다면 앞으로 내가 가야 될 세계는 계산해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험하고 괴로운 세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은 매 순간순간을 이번 주 말씀처럼 상극경극의 배천사신하고 필지인지자의 재인구세해야 합니다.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기라는 말씀, 이번 주 말씀을 지키고 또한 그렇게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김으로써 우리 내면의 천궁을 받들게 되고 그 천궁을 기준으로 삶을 살아서 반드시 지극한 어짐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해야 합니다. 그 세상에 내가 앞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극한 어짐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했으면 내가 그곳에 들어가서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랑과 그 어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투영한, 내가 그 하늘에 담은 그 착함과 어짐은 그 하늘에 담겨서 다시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지금 내가 내 욕심을 얼마나 채울 것인가, 내가 얼마나 누릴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나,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어떻게 행위하고 있나가 앞으로 나의 삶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번 주 말씀 상극경극의 배천사신하라는 말씀이 우리의 삶의 미래를 기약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